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닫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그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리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오늘 말씀은 구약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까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까지 한 절씩 번갈아가며 읽도록 하시겠습니다. 내가 사자를 네 앞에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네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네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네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 내 사자가 네 앞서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거느리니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뜨리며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네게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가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 수를 채우리라. 내가 너의 위험을 보내어 이곳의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네 모든 원수들이 네게 등을 돌려 도망하게 할 것이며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칠까 하여 일 년 안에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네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내가 네 경계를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강까지 정하고 그 땅 주민을 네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 그들이 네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를 내게 범죄하게 할까 두려움이라. 네가 그 신들을 섬기면 그것이 너의 올무가 되리라. 아멘. 어, 오늘 말씀이 에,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 한번 그 새가 위에서 아래를 조감하듯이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 십칠 장까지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언약의 장소까지 어, 데리고 오시는 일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 십사 장, 십육 장, 십칠 장에는 백성들이 어김없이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로하시고 또 채워주시고 품어주시고 그들을 계속 이끌고 가십니다. 십오 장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과 경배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제 십팔 장에는 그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그의 자녀와 아내를 데리고 옵니다. 이 부분은 두 가지를 생각할 필요가 있는데요. 한 가지는 모세의 자녀와 아내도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언약식, 하나님과 깊이 만나고 말씀과 율법이 선포되는 그곳에 동참하게 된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또 하나는 이드로라는 이 이방인 가운데 하나님께서 믿음과 그리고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큰 그림, 이방인에 대한 큰 그림을 미리 선을 그어서 그들에게 남겨놓는 역할을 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이 속한 부분인데요. 이제 십구 장부터 이십삼 장을 통틀어 가지고 하나님과의 언약식이라 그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십구 장에서는 하나님과의 만남이 묘사되어 있는데요. 그 만남은 하나님과 그의 백성들 사이에 명확한 경계를 긋습니다. 어릴 때 저희가 주일학교, 교회학교, 다음 세대에 속했을 때 선생님들께서 그 이제 저희를 강대상 위에 못 올라가게 하셨어요. 뭐 강대상에 뭐 더럽혀질까 걱정하신 것이라기보다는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는 그곳에 아이들에게 어린 그 제 마음에도 그게 각인되어 있는데요. 하나님의 그 계신 곳은 거룩한 곳이니까 선을 그어준 것이에요. 마음의 선을 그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건널 수 없는 무엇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신 것이죠. 이 십구 장에서 하나님과의 거룩한 만남은 그 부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장부터 이십삼 장까지는 십계명과 율법들이 선포되는데요. 그 율법들은 다양하게 유기적으로 얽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비전이 그곳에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이 비전들은 결국 어디로 이들을 안내하는가 하면 오늘 본문에 보면 내가 사자를 네 앞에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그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 가운데 이 거룩한 예식에 참여하고 그들의 방향을 다시 한번 제시해 주시는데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만날 족속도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아모리, 헷사람, 브리스, 가나안, 히위, 여부스 등등 앞으로 그들을 대적할 자들을 언급함으로 해서 마음에 미리 준비를 하도록 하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거룩한 땅으로 인도하시는 그 가운데 그들이 그곳에서 오늘 하나님과의 만남, 하나님과의 깊은 그 율법을 가지고 그곳에서 거룩한 백성으로 더욱더 살아갈 수 있도록 해 주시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께서 이 그 오늘 본문에서 보호하고 안내하고 그들 앞에서 행하시겠다 그렇게 선포하심으로 해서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에게 율법을 맡기시고 잘 살아봐라 하지 않으시고 매일매일 구체적으로 그들과 함께 거하시고 그들의 그 마음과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도록 그분의 이름을 기억하도록 그렇게 해주시겠다 약속하신 것입니다. 어릴 때 심부름을 하면 보통은 대가가 없죠. 당연히 이제 자녀로서 뭐 콩나물도 사오고 그리고 뭐 그 집에 물건도 나르고 심부름을 당연히 해야 되지만 어떤 때는 용돈이 생깁니다. 용돈이 생기는데 그 용돈이 생길 때는 그 심부름이 모든 자녀에게 조금 불편한 심부름이에요. 어, 재밌는 티비에 뭐가 방영되고 있는데 심부름 해야 될 때 반드시 보상이 주어질 때가 있죠. 그러면 약속을 해주십니다. 약속을. 약속을 단단히 해서 어, 그 자녀들 중에 한 명이라도, 한 놈이라도 그 심부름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죠. 근데 하나님은 좀 다르세요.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이 한 명 한 명 모두에게 이 하나님의 말씀, 십계명을 비롯해서 그들이 살아갈 수 있는 이 거대한 비전이 모두에게 다 도달될 수 있도록 이 십구 장부터 이십삼 장 사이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이, 그, 이 언약식은 놀랍게도 그 백성 한 사람 한 사람이 충분히 알도록, 충분히 알도록 그 선포하시는데요. 어릴 때 사촌들, 육촌들이 명절에 모여서 그 어디론가 놀러를 다니잖아요. 그러면 정신없이 앞에 형, 누나를 따라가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 형, 누나가 가지 말아야 될 곳, 그리고 어디까지 갈 것인가를 이야기해 주는 것처럼 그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친절하게 구체적으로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비전인 이 계명을 심겨주고 계신 것입니다. 무엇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무엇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의 백성이 다른 점은 먹을 것과 또 땅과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과 약속하신 이 놀라운 하나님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예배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이 율법이 그들 가운데서 그들을 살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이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 앞서 사자를 보내시게 되는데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노엽게 하지 말고 그들이 너희를 용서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조심해라 라고 경고를 하십니다. 그 이유는 그의 백성들이 아직 어리고 하나님 말씀을 충분히 순종할 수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경고는 하나님의 사랑의 다른 표현이라는 것, 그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음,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모세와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선포와 그리고 그 가운데 참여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전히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더욱더 깊이 생각하는 한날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섬기는데 게으르지 않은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맡겨진 영혼과 우리 앞에 맡겨진 하나님의 소명이 또 구원에 관한 그 확실한 의무가 우리 가운데 요동치는 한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말씀을 가지고 하루를 살아가기를 소원하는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과 그 가정과 기도 제목과 건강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